최하, 예, 반갑습니다. 내과 최원장의 최원장입니다. 요즘 어, 엄청난 핫 이슈가 있습니다. 또 비만약제 신약이 출시를 할 것 같은데요. 마운자로라고 들어보셨나요? 다이어트약 족보, 주사제 족보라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주사제 다이어트 약제가 전성기입니다. 이제 지엘피 원 관련 약제들이 출시를 하면서부터인데요. 옛날에 빅토자, 당뇨약제 빅토자가 이제 주사제 삭센다로 이제 넘어와서 비만약제로 개발이 됐었고, 이제 위고비가 얼마 전에 출시를 해서, 그래서 지금은 이제 위고비의 전성시대입니다. 그 다음 약제가 뭐라고 제가 그때 설명드렸냐면, 이제 곧 마운자로라는 약이 이제 출시를 할 거다. 삭센다, 위고비, 그 다음 세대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 다음 이제 출시될 약이 마운자로, 그 위고비까지는 같은 회사죠. 노보노디스크. 그 다음에 이제 대형 회사인데 여기도 일라이 릴리, 릴리라는 회사에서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이제 해외에서는 이미 출시를 하고 이제 많은 분들이 쓰고 있죠. 한국 같은 경우는 당뇨약제 허가는 이십삼 년도, 비만약제로는 이십사 년도에 이미 허가를 받았습니다. 뭐 위고비에서 알 수 있듯이 허가를 받았다고 다 바로바로 출시하는 건 아니거든요. 지금 위고비도 출시가 허가 이후에 일 년 반인가 걸렸잖아요. 어떻게 좀 구하시기도 하는 분도 있던데, 그래서 그거 다 불법입니다. <laughs> 정식 출시하면 사용하시면 되고. 그래서 몇 가지 정보를 제가 좀 얻어왔어요. 그러니까 마운자로 제약사에서 한국에 런칭하기 전에 이제 연구자 모임을 어, 가졌습니다. 거의 다 이제 대학교 교수님들 오셨고, 개인 병원은 저 혼자 간 것 같긴 한데, 제가 이제 비만 그 학회 지금 보험이사니까 아마 그 자격으로 참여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날 위고비에 대한 강의를 미국의 메디컬 디렉터 이제 한 분이 오셔가지고 미국에서는 어떻게 쓰고 있는지 미국 의사의 또 노보노디스크의 메디컬 디렉터시니까 뭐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확실히 위고비는 제가 부울경에선 아니면 전국에서 거의 최고로 많이 쓴 의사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깊이 있는 내용보다는 사실 뭐 언제 출시하고 얼마고 뭐 어떻게 주사를 맞는 건지 지금 사실은 뭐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게 좀 궁금하시다, 그죠? 릴리에서 말씀하시는 거는 마운자로가 한국에 사월 달에 당뇨용으로 출시를 하고 유월 달에 비만약제로 이제 출시를 할 거다라고 얘기를 들은 게 제가 한 달 전에 들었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분위기가 좀 달라졌어요. 이것도 위고비처럼 좀 delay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막 영업부가 개설이 되고 뭔가 어떻게 판촉을 할지 좀 기획을 하시는 수준인 것 같고, 제가 볼 때는 오히려 한 유월쯤에 이제 내과 약제로, 그로부터 한 이 개월이나 삼 개월쯤 뒤에 다이어트 약제로 출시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처음에 소문 돌기로는 마운자로가 한국의 정식 출시는 올해 사월 달 내과용으로 이제 당뇨 환자들, 그리고 유월 달에 비만 약제. 그러니까 언제 출시냐는 지금 미궁입니다. 하지만 올해 안에는 출시를 합니다. 시기는 제 예상은 한 유월, 팔월 정도 되지 않을까. 위고비처럼 더 delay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소식도 전할 거고, 가격은 어느 정도냐?
그거는 진짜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가격은 진짜 모르겠고 주사 형태가 어떻게 나오느냐는 제가 정보를 얻었어요. 그 prefilled pen이라고 해서 이전에 삭센다나 위고비는 그 앞에 니들을 장착을 하고 돌려서 주사만 하면 되는 펜인데 그 형태로는 안 나옵니다. 우리가 vial이라고 하는 주사 바늘 넣어서 주사액을 뽑아서 우리 몸에 주사하는 그 형태로 나오기로 됐어요. 그 이전에 그 그냥 펜 타입은 집에 가서 그냥 편하게 맞으셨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그게 아니라 주사를 맞아야 되는 vial 형태로 나왔다. 어, 접근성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이 주사제가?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하지만 트렌드에 민감한 또 한국의 다이어터들께서는 아, 이게 좀 불편해도 이제 어, 효과가 좋으면 나는 병원 가서 맞을래 하는 분들이 많이 생길 것 같기는 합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다시피 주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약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기본적인 다이어트에 대한 생각, 마인드, 어, 음식에 대한 정확한 지식을 가지고 접근을 하는 분과 계속해서 그냥 강력한 약만 쓰시는 분들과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주사제로 출시를 하는 게 조금 단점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올해 연말쯤 삭센다나 위고비 형태로 출시를 하긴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어, 집에서 주사할 수도 있고, 하지만 오늘 중요한 내용은 비만약의 전쟁이 시작됐다. 지금 위고비와 마운자로의 전쟁이 일단은 시작이 됐는데, 이제 후발주자인 마운자로가 조금 불리한 부분은 주사제가 vial 형태로 나오기 때문에 병원에서 주사를 직접 맞아야 되는 단점이 있고, 극복하기 위해서는 연말쯤 펜타입이 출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출시 시기와 가격은 아직은 미궁 속에 빠졌으나 회사 공식 입장은 사월, 유월이었거든요. 좀 밀린다 해도 그 이십삼 년도와 이십사 년도에 이미 허가를 받은 약이라서 아무리 밀려도 유월, 팔월 이번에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또 악플 다시면 안 돼요. <laughs> 이게 시기 안 맞다고 막 뭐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저희가 일선에서 제일 핫한 정보들을 얻어서 이제 올리는 거다 보니까 공급가가 좀 떨어지면 좋겠다라는 또 경쟁자가 있어야지 가격이 좀 떨어지잖아요. 여러분들에게 선택권은 좀 더 넓어질 것 같고 가격의 폭은 좀 더 낮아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면서 지난주에 제가 얻었던 최신 또 소식을 전달을 했습니다. 어쨌든 다이어트는 진짜 식단이 기본이니까 식단 위주로 하시고, 부산에서는 저희가 어쨌든 일 등으로 준비를 해드릴 테니까 다음 소식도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제발.